사랑하는 너에게 들려주는 부동산 이야기. 부동산은 시간과 공간을 담는 그릇. 정책과 세금의 그늘 제도 속 부동산 시장. 이. 거래세와 보유세 손에 쥔 칼의 양날. 세금은 숫자 같지만 사실은 철학이야. 사랑하는 너에게 오늘은 함께 세금이라는 낯설지만 아주 가까운 존재에 대해 걸어보려 해. 그래, 들으면 머리가 아픈 단어지. 종부세, 양도세, 취득세, 보유세 마치 숫자의 미로 같아. 그런데 말이야, 이 세금들이 정말로 단지 나라 살림을 위한 돈 걷는 수단일까? 혹시 너도 느낀 적 있니? 세금이 마치 누군가의 메시지처럼 느껴질 때 말이야. 오늘 우리는 그 말 없는 말들을 따라가 보려 해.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붙였어. 손에 쥔 칼의 양날. 왜냐고? 세금은 때로는 시장을 지키는 방패가 되기도 하지만 잘못 쓰이면 그 칼끝이 삶을 겨누거든. 첫 번째 이야기 세금, 그것은 가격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잡이. 혹시 기억나니? 강남 아파트 값이 솟구치던 어느 시기 정부는 종합부동산세 카드를 꺼냈어. 그리고 시장은 잠시 숨을 멈췄지. 왜일까? 종부세라는 건 결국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책임을 묻는 세금이니까. 하지만 그 책임이 지나치면 사람들은 팔아야 하나란 생각을 하지. 그 순간 가격은 출렁이지. 양도세는 또 어떤가? 팔고 싶은 마음을 꺾는 도구야. 양도세가 높으면 거래가 얼어붙고 그럼 시장은 정체되지. 우리는 이렇게 가격을 조율하는 무형의 레버를 늘 손에 쥐고 있어. 하지만 그 레버 제대로 쥐고 있는 걸까? 두 번째 이야기 보유세 강화 vs 거래세 완화, 어느 쪽이 진짜 정의일까? 재미있는 질문 하나 던져볼게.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려면 가진 사람에게 더 묻는 게 맞을까? 아니면 움직이는 사람에게 덜 묻는 게 맞을까? 보유세 강화는 말하지. 오래 쥐고 있을수록 책임지세요. 그런데 그 말 속에는 숨은 가정이 있어. 그 집은 당신의 투자니까. 하지만 누군가에겐 그 집이 삶의 터전인데 말이야. 거래세 완화는 또 말해. 움직이세요, 흘러가세요, 시장을 순환시켜주세요. 하지만 너무 많이 움직이면 우리는 어느새 거래만 남고 정착은 사라지지 않을까? 그럼 진짜 정의는 어디 있을까? 어쩌면 정의란 건 균형을 잃지 않는 리듬 아닐까? 가지고 있는 자의 책임과 움직이려는 자의 자유. 그 둘의 박자를 맞추는 일이 바로 정책의 역할이겠지. 세 번째 이야기 세금은 정책일까 아니면 메시지일까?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어? 세금이 사실은 정책이라기보단 국가의 철학이라는 걸. 보유세를 강화하는 정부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 우리는 자산 격차를 줄이고 싶어요.
양도세를 낮추는 정부는 또 뭐라고 말하는 걸까? 우리는 시장의 흐름을 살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건 단순한 수치의 문제가 아니야. 그 속에는 가치관이 담겨 있어. 성장인가, 분배인가, 속도인가, 지속인가. 결국 세금은 숫자의 탈을 쓴 국가의 마음, 그 마음이 향하는 방향을 우리는 읽어야 해. 세금은 가장 은밀한 언어로 쓰인 정치다. 어느 현인의 말처럼 말이야. 그러니까 말이지, 사랑하는 너야. 세금이 올랐다, 내렸다에만 반응하지 말자. 그 변화의 리듬 속에 숨은 의도를 느끼자. 그리고 우리만의 언어로 묻자. 이 세금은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놓치고 있는 걸까? 오늘도 너의 마음이 균형을 잃지 않길 바라며 다정한 너의 공간을 위한 또 하나의 작은 질문을 남겨. 늘 너의 공간을 응원하는 늘빛이. 혹시 너도 이런 생각이 드니? 세금은 숫자지만 마음을 건드리는 거야. 그게 바로 우리가 오늘 나눈 이야기의 진심이 아닐까?